계약을 마치고 우리는 종종 집에 찾아갔다. 아직 매도인이 짐을 빼지 않은 상태였다. 오래 방치되었던 집이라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었다. 낡은 대문은 간신히 역할을 하고 있었다. 얼마 전만 해도 생기가 없던 담벼락에는 금세 초록잎이 올라왔다. 온 집을 감싼 넝쿨이 귀여웠다. 작은 텃밭에도 싹이 올라오고 있었다. 거실 벽면은 나무 장식으로 따뜻한 느낌이 들었다. 작은 방에서 거실을 보면 대략 이런 느낌이고, 반대로 거실 쪽에서 현관을 보면 이런 느낌이다. 안방으로 보이는 이곳으로 햇살이 가장 잘 들어오는 것 같았다. 거실과 부엌 벽면 모두 나무로 되어 있는데 우리 둘 다 그 느낌이 마음에 들었다. 어느덧 사월, 우여곡절 끝에 우리는 잔금을 치렀다. 이제 진짜 여기가 우리 집인 건가? 실감이 나지 않았다. 집 안팎의 짐들이 모두 치워졌다. 처음 이 집을 만났을 땐 춥고 비가 내렸었는데 이제 감나무의 잎도 제법 달렸고 마당이 초록초록해졌다. 봄이 성큼 다가온 것이다. 나무 그늘 아래에서 행복한 우리를 상상해봤다. 초록으로 뒤덮인 풍경을 보며 집을 잘 구했다고 다시금 생각했다. 외벽에는 방치된 넝쿨들이 전보다 더 빽빽하게 채워져 있었다. 그마저도 낭만적인 풍경으로 보였다. 마당엔 사용이 가능한지 알 수 없는 수도시설이 있었는데 넓적한 바위를 빨래판으로 사용한 것이 아니었을까 싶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마당에 잠시 돗자리를 폈다. 현관문을 열면 바닥에 이런 모양이 있다. 특히 디자이너인 아내는 여기에 흥미를 보였다.
중문을 열면 양 옆으로 방이 펼쳐진다. 오른쪽으로는 거실, 부엌, 그리고 안방 문이 보인다. 우린 특히 이 방향의 큰 창문이 마음에 들었다. 이곳을 터서 툇마루로 만들면 어떨까? 나무와 햇살도 느끼고 비가 내릴 땐 빗소리도 듣고. 아직 아무것도 결정된 게 없어서 아내와 멋대로 상상을 했다. 우린 따뜻한 벽면의 나무 장식이 아무래도 마음에 들어서 이런 건 살릴 수도 있지 않을까 하고 이야기했다. 그리고 이쪽 문을 열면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안방이 나온다. 왼쪽 창으로는 담벼락을 뒤덮은 넝쿨들이 보이고 정면의 창으로는 마당의 감나무가 보인다. 이 집을 계약한 가장 큰 이유다. 안방을 나와 거실과 부엌 쪽을 봤다. 고풍스러운 나무 장식. 부엌 천정은 더욱 멋스러웠다. 안방 벽과 맞닿아 있는 붙박이 찬장도 인상적이었다. 여기서 분주히 요리를 하셨을 전 주인분을 상상했다. 특이한 건 화장실 위치였는데 현관문 앞쪽 문을 여니 집 가운데 떡하니 화장실이 있었다. 다시 뒤로 돌아와 현관문에서 왼편으로 돌면 연달아 방 두 개가 나온다. 여기도 마당으로 창이 나 있다. 이어서 또 방 하나가 나오는데 창밖으로 벚꽃나무 한 그루가 보인다. 특이하게 이 방의 위로는 다락 창고가 있다. 여러 집들을 보면서 알게 됐는데 강릉의 많은 구옥 주택에는 꼭 이런 다락 창고가 있었다. 특이한 점으로는 뒤로 출입문이 하나가 더 있었다는 점이다. 또 안쪽에 작은 화장실과 부엌이 하나씩 더 있었다. 연로하신 할머니를 돌보는 사람이 있었던 걸까? 옥상으로 나가는 문 옆엔 또다시 다락 창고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었다. 뭐랄까, 집의 구조가 미로처럼 느껴졌다. 옥상에 올라가 보니 방수 코팅이 많이 벗겨져 있었다. 적당히 외관만 고쳐서 살면 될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현실성이 없는 낙관이었다는 생각이 들었다. 날씨가 좋아서 집안에 돗자리를 펴고 피자를 먹었다.
비워진 집의 이모저모를 아내와 살펴보니 입주가 꽤 오래 걸릴지도 모르겠다는 불안한 마음이 고개를 들었다. 어디서부터 손을 봐야 할까? 누구에게 물어봐야 할까? 그 정도 예산은 있나? 모든 게 처음 겪어보는 일이라 일의 순서도 감이 오지 않았다. 그 즈음에 그들을 만났다. 바로 프로젝트 듀오 콩과 하다. 우리는 줄여서 콩하라고 부른다. 이미 전국의 다양한 규모의 멋진 상업 주거 공간을 디자인해온 능력자다. 보기엔 장난스러운 친구들 같지만 자기 일에 대한 책임, 확고한 신념이 있다. 막 집을 구하고 고민 많던 시기에 콩하를 알게 된 건 행운이었다. 콩하는 강릉 여행을 왔다가 오어즈에 방문하게 됐다. 평소 콩하의 팬이었던 아내는 말을 걸었다. 우리는 강릉살이에서부터 새로운 집에 대한 이야기까지 했고 말이 나온 김에 집 구경을 가보자고 했다. 두 사람의 에너지와 생각이 좋았고 디자인 감각이나 취향도 우리와 맞는다고 생각해서 우리는 논의 끝에 콩하에게 새집 작업을 맡기기로 했다. 콩하도 우리의 의뢰를 고맙게도 승낙해줬다. 두 사람은 집 곳곳을 살피고 여러 전문가들과 집의 컨디션을 체크했다. 우선 그 과정에서 수도관, 배수구, 단열, 방수 등 꽤 많은 부분에서 보수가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됐다. 아니, 엄밀히 말하면 건물의 뼈대, 기둥, 천장을 제외하고 모든 걸 쳐내고 다시 시작해야 했다. 아까 말했던 옥상 방수 시공까지. 처음엔 초과된 예산이 부담스러워 문제 있는 배수구 부분만 수리하면 안 되겠냐고 물었다. 그러자 설비 사장님께서는 난 상관없는데 사십 년 된 배관이 다른 곳에서 안 터진다는 보장이 있냐며 그럼 그땐 벽지, 장판, 페인트 다 뜯어야 한다고 하셨다. 외관은 나중에 해도 되지만 배관은 사람으로 치면 혈관이라며 나중에 혈관 터지면 사망이라고 쉬운 비유를 들어주셨다. 따지고 보면 옥상 방수와 집의 단열도 마찬가지였다. 집의 외모보다는 실질적인 안전과 기능이 우선이다. 복잡한 집의 구조도 바꿔야 했다. 우리는 보다 탁 트인 시야를 원했기 때문이다. 다락 창고 때문에 낮아진 천장도 답답했다. 그래서 현관문 앞 가운데 화장실을 없애고 거실과 안방에 문과 벽을 없애기로 했다. 다락 창고도 없애기로 했다. 우리 마음에 들었던 고풍적인 느낌의 벽면 나무 장식은 아쉽게도 철거됐다. 안방과 주방 사이의 붙박이장도 떼어내고 그 벽을 허물었다. 이어서 보면 대략 이런 느낌이다.
과연 이곳은 어떻게 바뀔까? 또 초과될 것이 자명한 예산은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과 설렘이 동시에 깊어지고 있었다.
Tell me, creature in the night, is the child made of clay? Does he whisper out of sight in the coming new age? All who hear him are destroyed, all connections torn away.